안녕하세요, 잉크입니다. 이전에 파이롯트의 에라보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다른 인기 모델 캡리스를 준비해보았어요. 그때도 말씀드렸듯 저는 파이롯트를 꽤나 좋아합니다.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되게 무난하고 물건별로 편차가 크지 않아서 속썩이는 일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이 캡리스라는 모델은 사실 엄청난 혁신의 아이콘 같은 펜입니다. 바로 이렇게 노크식 만년필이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큐리다스가 나오긴 했지만 노크식 만년필의 대표주자는 단연 캡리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대도 십만 원 중후반대부터 시작해서 십, 이십만 원대의 중급기에서도 한 칸을 꼭 차지하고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특징도 장단점도 상당히 명확한 편입니다. 꼭 짚어야 될 것들 적어봤는데 너무 많아요. 일단 전반적인 모델 소개부터 시작할게요. 외관은 참 모던하지만 캡리스는 사실 천구백육십삼 년에 처음 나온 모델이에요. 역사가 굉장히 깁니다. 그중 현재는 구, 십 세대가 메인이죠. 흔히 캡리스라고 하면 생각나는 일반 캡리스가 구 세대고 배럴이 가늘고 가벼운 버전은 십 세대인 데시모입니다. 전 처음에 이것도 일본어인 줄 알았는데 여기 악센트가 있어요. 데시모가 스페인어로 열 번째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구 세대 캡리스는 황동 배럴의 레진으로 칠이 되어 있습니다. Ongoing 기본 색상은 블랙, deep red, dark blue, deep yellow, 실버 다섯 가지예요. 초기 다 골드 색상이기는 한데 주석 합금 steel nib과 십팔 케이 금 nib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에프씨엔 일 엠알 라인이 주석 합금 nib에 body가 실버 trim, 에프씨 십오 에스알은 십팔 케이 nib, body도 금장이라고 합니다. nib 굵기 옵션이 좀 헷갈리는데 파이롯트 공식 홈페이지에는 steel nib은 에프엠, 십팔 케이 nib은 기본적으로 F, 에프엠, M, B 네 가지가 있고 matte black 모델이 있는데 여기는 이에프, F, M, B 중에서 고를 수 있다고 하네요. 또 구 세대에는 wood barrel도 있는데요. 이렇게 블랙, 레드 두 가지로 있어요. Wood barrel은 특유의 따뜻한 그립감, 열 전도율이 낮은 느낌이 있고 무게도 일반 모델보다 가벼운 편입니다. 십 세대 데시모는 구 세대보다 배럴 굵기가 한층 가늘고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서 무게도 확 가벼워졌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로듐 trim 은장이에요. 기본 모델은 여덟 컬러입니다. 모든 배럴엔 미세한 펄감이 있어요. nib은 무조건 십팔 케이고요. 또 데시모 이십 색 한정이라고 해서 이렇게 거의 이 년에 걸쳐서 추가로 발매한 색상들도 있더라고요. 구 세대 캡리스는 매끈한 레진 소재고 일반 데시모는 잔잔한 펄이 깔려있다면 이십 색 한정은 알루미늄판에 아노다이징 후에 hairline 처리를 해서 무광 느낌이 들게 질감이 살아있네요. 얘네가 다 예뻐 보이네요. 지금이야 딸깍거리는 캡리스가 제일 유명하지만 사실 제일 처음 나온 일 세대 캡리스는 knob를 돌려서 nib이 나오는 형태였어요.
그 방식을 사용한 게 십일 세대의 페르모입니다. 배럴 굵기는 구 세대, 십 세대의 중간 정도고 무게는 더 굵은 구 세대보다도 무겁다고 합니다. 십이 세대의 이름은 엘에스, Luxury and Silence로 메커니즘을 둘 다 사용해요. 반자동 우산처럼 캡을 밀 때는 노크식으로 미는데 knob의 튀어나온 버튼을 누르면 부드럽게 nib이 들어가면서 수납됩니다. 신기한 기술을 사용해서 그런지 가격은 이전의 두 배가량으로 많이 비싼 편이에요. 은장에 블랙, blue, red, matte black 이렇게 네 컬러예요. nib은 에프엠이 있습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모델 variation은 이렇게 네 세대가 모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전 빈티지 세대도 조금씩의 변화를 느껴가며 수집하시는 매니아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현행의 클립이 예뻐 보여서 빈티지에 대한 관심이 많지는 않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캡리스는 구 세대 하나, 십 세대 하나예요. 데시모는 dark blue 색상인데 오리지널은 기본 색상은 아니죠. 바로 도쿄 이토야 한정으로 일본 갔을 때 구매한 화이트입니다. 데시모는 body에 펄이 기본적으로 있는데 제가 펄을 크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데시모는 좀 가늘게 느껴졌지만 캡리스 기본 색상이 별로 예뻐 보이지 않아서 고민하던 차에 타이밍 좋게 만난 펜입니다. 그렇게 오리지널 Fnib, 데시모 Mnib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배럴 굵기는 구 세대가 엠 육백과 비슷하고 데시모가 엠 이백, 사백과 비슷하네요. 구 세대가 그립감은 좋은데 데시모가 생각보다 많이 편합니다. 무게감이 오리지널은 body가 brass라서 꽤 묵직하고 데시모는 아예 알루미늄을 써서 경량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드라마틱하게 달라요. 구 세대가 캡벤 엠 팔백과 비슷하고 십 세대는 캡벤 엠 육백과 비슷합니다. 다음으로 클립인데요. 이게 안 맞으면 클립 때문에 펜을 못 쓸 수 있습니다. 정석 파지법인 분들은 클립 좌우에 엄지 검지를 붙이고 쓰는 느낌이라 크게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는 검지를 위에 올려서 특이하게 쓰는 편이지만 불편하지 않아서 잘 사용 중입니다. 저야 워낙 나사산이나 클립에 둔감한 편인데 예를 들어 이렇게 쥔다면 손가락이 눌려서 아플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립 나사산 문제는 직접 쥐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nib을 볼게요. 구 세대 캡리스는 steel nib도 있다고는 하지만 일단 저는 둘 다 십팔 케이. 특징적인 건 구, 십, 십일, 십이 세대 모두 nib parts 규격이 같아요. 볼펜심처럼 아예 대롱대롱 분리가 되기 때문에 원하시면 바꿔 끼셔도 돼요. nib을 이렇게 꺼내서 보면 참 작고 길죠. 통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귀결되는 디자인이에요. 필감은 정말 정말 부드럽습니다. 일단 굵기부터 보여드리면 F는 딱 일본 F 느낌이에요. 상당히 가늘게 나오는데 그러면서도 부드러움을 잃지 않습니다. M은 확 굵어져요. 평균 일본 M들보다 살짝 더 굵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Fnib에서는 nib 끝의 생김새가 이렇게 위아래가 좀 더 긴 느낌이라 serif스러운 길쭉한 글씨에 어울린다고 해야 할까요? tipping이 완전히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것에 비해서 확실히 필감이 섬세한데 획은 얇게 나와서 보들보들한 바늘 느낌이에요. Mnib은 여기서 가로로 너비가 확 넓어지고 살짝 넓적하고 둥글려진 필감이에요. 부드러움에 매끄러움의 포션이 늘어납니다. nib이 굵어진 만큼 좌우로 조금만 틀어져도 살짝 삑사리가 날 수 있습니다.
필각은 크게 타지 않지만 제 건 필각이 높아지면 가로선이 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획이 균일하게 나오길 원하면 살짝 필각을 낮춰 써야 동글동글 귀여운 글씨에 어울립니다. 이 부드러운 필감이 십팔 케이 금nib인 것과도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이게 힘을 살짝 주면 nib 유닛 자체가 움직입니다. 글을 쓸 때는 이 정도로 움직이지 않겠지만 이 movable함이 특유의 스무스한 필기감을 부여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제 내부 구조를 함께 볼게요. 캡리스도 컨버터 카트리지를 이용하는 만년필입니다. 이렇게 nib parts에 결합하고 카트리지 보호 금속부를 덮어서 볼펜심처럼 넣어주면 됩니다. 없어도 사용에는 무방합니다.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닫을 때 노치의 nib part 각도를 맞춰서 넣어줘야 하기 때문에 항상 nib 정중앙에 클립이 오도록 고정됩니다. 살짝의 단점은 카트리지 연결 부위가 좁고 깊게 밀폐된 편이라 그런지 세척할 때 잔여 잉크가 오래 나오는 편이에요. 물에 좀 담가둬야 잉크가 쉽게 빠지고요. 저는 세척 후에 바로 잉크를 넣어서 쓰기도 하는 무심한 스타일인데 이건 건조를 좀 잘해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번 풀로 말리고 충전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노크식 만년필의 큰 장점 중 하나는 닙마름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노크식 만년필이라는 게 필요시에 간편하게 딸깍거리면서 필기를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일 텐데 볼펜보다는 딸깍이는 소리가 크기 때문에 도서관 같은 조용한 데서 계속 넣고 빼기엔 은근 신경 쓰이거든요. nib이 오픈되어 있는 모델에 비해서 캡리스는 물리적으로 nib의 대부분이 덮여있기 때문에 자연히 닙마름에 강한 데다 펜 자체의 피딩도 좋아서 파이롯트 기본 잉크 기준으로 삼십 분까지는 거뜬했습니다. 잠시 내려놓을 때는 굳이 닫지 않아도 될 정도예요. 삼십 분 이상이면 nib 보호 차원에서라도 닫아놓는 게 나을 거고요. 이전에 큐리다스 리뷰 영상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비교하지 않을 수 없겠죠. 오랜만에 큐리다스입니다. 일단 쥐었을 때의 느낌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구 세대보다도 한층 더 굵고 무게는 큐리다스가 플라스틱으로 좀 더 가벼워서 데시모 쪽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가 큐리다스가 워낙 독특하게 되어 있어서 캡리스가 간단하긴 해요. 큐리다스는 이렇게 열고 닫아줘야 하고 캡리스는 훨씬 직관적입니다. 클립을 비교하면 큐리다스도 nib 바로 위에 위치합니다. 다만 클립이 좀 더 볼드한 편이라 손에는 조금 더 불편하게 느껴지는 편인 것 같고요. 필요시에 탈부착도 됩니다. 왜 노크식 만년필의 클립은 다 위에 있을까요? 아예 아래에 달아버리면 안 되려나요? 또한 똑딱이 소리도 큐리다스가 좀 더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총 장전하는 듯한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캡리스 소리가 보다 무난해서 좋습니다. 저는 계속 쓰면서 큐리다스의 배럴은 아주 튼튼하고 굵은 반면에 끝이 너무 갑자기 모아져서 밸런스가 조금 안 좋은 느낌이 들어요. 이상하게 자꾸 앞을 이렇게 잡고 쓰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개인차가 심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직접 한번 써보시고요. 그럼 이제 캡리스의 단점을 한번 정리해볼게요. 일단은 앞에 말씀드렸듯 클립이 그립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게 제일 먼저일 거예요.
또 노크식 여닫는 방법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여러 부속품이 추가되는데요. 무조건 부품이 많아질수록 부식이나 고장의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앞쪽 헤드 부분에 스프링이 있는데 세척 시에 여기 물이 들어가면 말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따라서 캡리스는 일반 펜처럼 펜 자체를 잉크병에 담가서 충전하는 건 절대 금지. 컨버터만 조심히 빼서 충전해주세요. 조심히 쓴다고 해도 잉크 찌꺼기가 이 입구에 조금씩 남는다는데 한 오 년간 쓰고 있는데 아직 별 문제는 없네요. 또 특히나 파이롯트의 콘 사십 컨버터를 사용하실 때 앞부분에 잉크가 고인 채로 펜에 결합하면 펜 안쪽에 잉크가 구석구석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트리지를 너무 꽉 채우지 않고 쓰는 게 속이 편했습니다. 또 이건 결론이 나지 않은 것 같은데 노크 시에 닙 끝이 셔터를 열고 나가면서 반복되면 무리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있어요. 닿는 게 실제로 피드다 nib이다 의견이 다른데요. 열심히 봐도 살짝 닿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도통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것 때문에 nib이 상한 분은 보지 못했어요. 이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딸깍 소리가 은근 크다는 것. 급할 때 빨리빨리 쓰기 위해서도 캡리스를 쓰실 수 있는데 조용한 와중에 혼자 급하다면 은근히 소리가 눈치 보일 수가 있어요. 일반 볼펜 딸깍거리는 것 소리보다 확실히 데시벨이 큽니다. 신경 쓰이는 점이 없지 않지만 캡리스는 필감만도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저는 F닙을 먼저 사고 너무 좋아서 M도 나중에 구매한 건데 좀 더 일찍 살 걸 후회될 정도로 좋아요. 파이롯트 이미지는 되게 단정하고 심심하잖아요. 그런 브랜드가 저번에 에라보도 그렇고 캡리스도 그렇고 예상치 못한 파격을 시도하는 게 마음에 들어요. 되게 청순한 마스크에 옷은 엄청 세게 입는 분을 보는 느낌이랄까요? 캡리스도 매년 가을쯤 특이한 한정판이 나옵니다. 대체로 투톤 그라데이션인데 아주 예뻐요. 한국에서 구하기가 쉽지는 않고 약간 웃돈 붙여 사는 거긴 하지만 저는 매년 구경하면서 마음에 드는 모델이 나오면 이에프나 B닙을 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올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